네, 반갑습니다. 대돌입니다. 어, 비트가 지금 방향이 한쪽으로 크게 나오고 있는 상황은 아닌데, 어, 일단 이 자리 때 영상을 올렸었죠. 그때 말씀드린 내용이 여기에 대한 힘의 패턴이 이어지는가를 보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어, 여기 사십 점 오 매물대가 깨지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힘의 의미가 다 사라지고 싹 다 새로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좋은 상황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깨지게 되더라도 여기서 어느 정도 사 일 동안 매물대를 형성을 했고 큰 박스적인 부분에서 두 번 실패했다가 떨어진 흐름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자리는 매물대가 쌓여있는 구간이고 삼십팔 구간이 수급이 받쳐줬던 구간이기 때문에 내려오더라도 이런 매물대 걸려서 반등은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은 드렸습니다. 근데 그 반등이 찐반적인 흐름으로 연결될 수 있는 상승을 만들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그거는 무조건 그렇게 볼 수 있는 자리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상황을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얘는 그냥 매물대에 걸려 있어요. 그냥 걸릴 수 있는 매물대에 또 걸린 겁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그냥 지금 좀 버티고 있는데, 어, 생각해야 되는 거는 애초에 여기서부터 시작된 패턴이 고점 패턴이 무너지고, 어, 걸릴 수 있는 매물대까지 떨어지고 그냥 반등이 나와서 흐름을 만들고 있는 거죠. 근데 얘가 패턴적으로 갈 거였으면 얘는 눌리더라도 이런 매물대 지지받고 올라가거나 사십 케이 부근을 어, 크게 깨지 않고 페이크 패턴 나오면서 빠르게 말아 올려서 가야 되는 패턴이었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이런 고점 패턴이 무너진 상황에서 중간 매물대 깨지고 걸릴 수 있는 매물대 안에서 어, 반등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지저분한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지금 상황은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은 무조건 뭐 지금 여기서 걸려 있으니까 갈 수 있는 자리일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 이렇게 매물대에 걸려 있다는 것 자체가 자리마다 다르지만은 버티고 있는 게 좋은 자리가 있고 좋지 않은 자리가 있는데, 지금 자리는 매물대에 걸려서 더 이상 추가적인 하락이 지금 당장 나오고 있지 않더라도 좋게 볼 수 있는 자리가 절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의미적인 반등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어, 진짜 보수적으로 좀 봐야 되고요. 음. 그리고 이 자리 때도 영상을 올려서 말씀드렸지만은 여기서 걸려서 여기 매물대 걸려서 반등 한번 세게 나올 수 있다고 했죠. 근데 여기서도 꼬라지는 그림도 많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물론 이렇게 매물, 어중간한 매물대에서 올라간 패턴이기도 하지만 지금 현재 만들고 있는 흐름이 올라간 힘의 부분에 대해서 매물대 안에서 흐름을 만들어주고 깨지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 좀 올라간 힘의 부분의 패턴에 대해서 지켜줘야 되는 매물대를 좀 빠르게 뚫리면서 어느 정도 하락한 폭이 빠르죠, 그쵸? 어, 그러면 이게 흔들기라는 건데, 이런 흔들기가 한번 나오는 구간이 나오면은 흔들기가 좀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갔다 바로 꼬라지는 패턴도 그래서 말씀드린 거고, 지금도 여기서 여기서 흔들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여기서 단기 흔들기도 나왔고, 이렇게 흔들기가 나오고 있으면 어중간한 매물대 안에서는 흔들기가 나오려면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등이 나오면 체크해야 될 부분이 많은데, 얘는 일단 얘가 혹시라도 여기 사십 케이 매물대 위로 다시 올라가더라도 얘 같은 경우는 또 어중간한 매물대에서 패턴적인 부분으로 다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얘는 확실하게 사십일 점 팔 위로 올라가서 흐름 만드는지 체크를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지금 반등이 나오면 혹시라도. 근데 진짜 한 번 재수 없으면은 한 번 더 흔들기 나와서 꼬라지면서 쏟아질 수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엔간하면은 저는 그냥 내려갔으면 좋겠는데, 어중간하게 또 올라가면은 또 어중, 또 어중간하게 봐야 되기 때문에 확실히 패턴 만들고 올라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은 뭐 어떤 패턴이 나오든 간에 여기서 만든 매물대 있죠? 단기 매물대. 그 다음 여기 지금 여기 매물대에 걸려 있는데 삼십팔 점 삼. 어, 근데 여기 깨지면은 밑단에 여기 삼십칠 점 오 부근 매물대가 하나 더 있죠. 근데 여기는 어떤 패턴이 나오든 간에 결국 깨질 확률이 높아요. 깨질 확률이 높습니다. 현재 상황은. 깨지게 되면이 그 다음 매물대 삼십육 부근 매물대랑 여기 밑단 매물대 있죠. 삼십사 점 오에서 삼십오 케이 어, 여기인데 얘는요, 어, 어중간하게 올라가서 흐름 만들 바에 한번 이렇게 저기 전에 저점 깨고, 어, 한번 꼬리를 시원하게 달고 말아 올리는 그림이 나온다거나, 어, 아니면은 여기가 내려가서 밑단 내려와서 확실하게 여기서 패턴을 밑단에서 만들어주고 중간 매물대 뚫고 올라가서 흐름 만드는 게 찐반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자리는. 어, 그리고 이렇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서 당장에 지금 자리에서 올라가서, 어, 뚫고 올라가는 그림보다는, 음, 여기는 무조건 깨지면서 패턴을 만들 확률이 높습니다. 어, 그래서 예민하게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 어, 내려온다는 것 자체가 좋은 그림은 아니죠. 뚫릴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미 여기서 만든 흐름 자체가 이미 그런 패턴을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그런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지금 뭐 크게 지금 어중간한 매물대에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뭐 이렇게 될 거다 저렇게 될 거다 뭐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흐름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어 여기는 깨질 확률이 높습니다. 어떤 패턴이 나오든 간에. 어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되고, 어 한 가지 계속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또 이런 자리에서 올라간다 한들 어 찐반이 될 확률은 굉장히 낮다는 거, 어, 이거 알아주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는 진짜로 얘가 다시 돌릴 거라면 어느 정도 푹 한번 쑤시고 올라가거나 이런 매물대 깨고 푹 한번 쑤시고 빠르게 회복되는 그림이 나온다거나, 아니면은 어, 이런 매물대도 깨져서 어, 진짜 밑단에서 기간적인 패턴을 만들고 올라간다거나 어, 그런 그림이 나와줘야 이제 제가 뭐 이제는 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패턴적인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건 어쩔 수 없고, 어, 일단은 좀 지켜봅시다. 지켜보고 뭐 어떤 패턴이 나오든 간에 일단 뭐 흐름만 잘 판단하면 되니까. 그리고 얘가 혹시라도 돌릴 거라면 적어도 사십일 점 팔 여기 매물대 위로 다시 올라와야 됩니다. 여기서 올라와서 어, 이제는 이런 매물대를 지켜주면서 흐름을 만들어줘야 어, 혹시라도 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럴 확률은 좀 적어요. 어, 여기 올라타서 흐름 만들어서 여기 뚫고 올라갈 확률이 이 자리에서 반등 나와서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